엄청 싼 편은 아니야. 여러분, 저는 지금 논산입니다. 아빠 집 놀러 왔다가 요거 빵집 맛있는 데 찾아서 왔어요. 뭐 시켰냐면 모카 쫀득이랑 무화과 깜바뉴, 그리고 무슨 감동 고로케랑 명란소금빵. 이거 이천 원짜리. 밑에 잘 바삭하게 탔는데? 음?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명란 스타일이네. 게 내장 먹는 느낌이에요. 엄청 고소하네. 바삭하진 않아. 빵집이 일곱 시 반부터 열고 막 그래요. 소스는 맛있는데 빵이 그냥 그냥 그냥. 요거는 감동란 고로케. 여기 감동란도 팔고 그러더라고요. 감동란 그 편의점에 파는 그거다.
어, 감동제빵소.
어? 뭔가? 음. 음. 모카 쫀득이. 모카빵에 떡이랑 팥 들었네. 음. 음, 고소한데. 음. 떡 되게 쫀득말캉해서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사천 원짜리인데. 마지막. 무화과 깜바뉴. 이거 얼마지? 육천, 육천팔백 원인가? 음. 맛있어. 이거 호밀 바게트라 했는데. 호밀빵. 음.
짠. 음! 어, 우유 얼음이다, 얘.
우유 들었다.
음! 음! 메론 맛있는데? 엄청 부드러워. 연유 이렇게 주는 집 처음 봐요. 논산에 빙수 맛집이 엄청 많더라고요. 맛있다.
네.
뭔가 면이 맛있게 생겼다. 음! 그 맵기 조절 된다 했었는데. 음! 와, 완전 시원해. 어, 와, 엄청 깔끔한데?
아, 좋다.
폭식.
만 이천구백 원짜리. 우유 얼음이야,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한 다섯 명이 와서 먹어야겠는데? 나 이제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어. 담비야, 담비, 담비. 담비야, 담비야.
폭식.
어떤 사람들 이게 막 사실 부모님이나 누가 와라, 와서 해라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보다 그냥 해봐야겠다 해서 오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고 더 그게 있더라고.
아, 나 부먹 별론데.
부모님이 와서 하라고 하는 친구들은 그래도 부모님이 기반이 있으니까.
돈 벌 수 있겠다. 근데 부모님 밑에 있으면 돈은 못 벌거든. 내 건 내가 이런 이런 생각이 있는 거야. 나도 부모님 밑에 있을 때는 나 엄마 아빠한테 월급 하나 안 받았어. 병훈이네 알바 가가지고 돈 벌어서 그걸로 생활하고. 근데 처음으로 그래서 엄마 아빠도 결과적으로 엄마 아빠도 나도 좋아.
음. 음.
서로 약간 그
음. 맛있는데? 표정이 별론데?
막 양주 이런 데.
표정이 별로야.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그냥 내가 사십이 이십칠 세 그냥 바로 더 나와.
음, 별로 막 안 맵다. 그지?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또 다시 다시 결혼할지 못하지 그래도 은진 연으로 들어가죠.
음.
그러면 건강보험료나 뭐 이런 걸 좀 감면해. 좀 그건 생각도 해. 그러면 나중에 교육 같은 거는 그러니까 뭐 난 공부를 안 해봤잖아.
나 매콤이라 해서 엄청 매울 줄 알았더만.
난 공부를 안 해봤고 난 지금 내가 그래도 더 크진 않았다고 생각하거든.
맛있네.
아니 그냥 인성만 바르고 <laughs> 내가 좀 들긴 한데 근데 이제 그, 그 친구 부모님 가, 가족여행이라는 걸 가본 적이 없어.
음.
그래서 가족여행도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보여주고.
음. 음.
근데 돈 들여서 소용이 없더라고. 내가 그랬잖아.
면, 면 양이 많다.
나 우리 엄마가 나
Jumalpoksik?